오늘 달팽이쿱에서는 신경순 작가님 만나뵈러 여기 왔는데요. 자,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신경순 작가님 모셨습니다. 박수.
와, 감사합니다.
실례되지만 저 잠깐 짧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만화가로 활동하고 있는 신경순이란 사람이고요. 만화를 시작한 지는 20년, 작가로 활동한 지는 17년. 예, 올해 그렇게 됐고요.
오.
많이 사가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어쨌거나 좀 오래 살았습니다. 그리고 만화가 협회에서 잠깐 사무국장으로 3년 정도 행정일을 좀 봤고요.
음.
지금은 현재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창작 스튜디오에 입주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하고 계신 일이 어떤 것인지.
네, 제가 원래 처음에는 출판 만화로 시작을 했는데요.
예, 예,
이제 지금 시대가 계속 멀티플레이어를 요구하는 시대로 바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작가들도 자기 작품만 구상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작품만 그리는 게 아니고 자기 작품을 어떻게 기획할 것인지 이런 것들.
예. 음,
그다음에 요즘 한참 또 스토리텔링이 또 이슈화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내 스토리를 좀 더 재밌게 스토리텔링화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서도 많이 연구를 하는데, 현재까지 대부분의 작가님들은 이제 자기 작품에 대한 것만 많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27년 동안 조금 다양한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만화 기획, 그다음에 만화 교육, 그다음에 만화 작품 이렇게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이제 스토리 구상을 같은 거 할 때 이제 쉽게 그려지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거 대체적으로 영감 같은 게 떠오르는 건가요?
네. 그게 그러니까 처음에 어떤 걸 그려야 되겠다라고 하면 이제 스토리를 대충 생각을 하면 그 생각하는 와중에 이미지가 사실은 좀 떠올라요.
예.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이 친구를 제가 봤는데, 어? 내가 생각하던 이미지랑 좀 비슷해. 그러면 이제 거기서 영감을 얻어서 아, 내가 이렇게 그리면 되겠구나.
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스케치하기도 하고. 예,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주변 인물들 만남으로써 영감을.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만화 영감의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수다다. 저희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어떻게 만화를 시작하게 되었나요?
사실은 대부분의 작가님들하고 다르게 저는 재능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만화가들 중에는 재능을 타고, 특히 예술, 그러니까 운동, 그다음에 음악, 미술 계통, 그러니까 만화 계통들은 다 사실은 타고난 재능이 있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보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운동을 되게 좋아했고 어렸을 때는 육상부 선수였고, 다들 아마 제가 만화가가 안 됐으면 운동선수가 됐을 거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때는 축구, 야구, 권투, 무협물 밖에 없었던 때라서 우리나라의 순정, 막 예쁜 순정 만화 거의 본 적이 없었던 때.
오, 오,
근데 딱 돌아 나오는데 거기에 그 포스터를 딱 보는 순간 제가 손에 들고 있던 참고서 살 돈으로 가서 그 만화 잡지를 샀어요.
음, 음,
그러면서 그걸 보면서 나도 이거 해보고 싶다. 이렇게 내가 받은 감동을 나도 그려서 누군가한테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해봤어요.
음,
그래서 열심히 그리려고 했으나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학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도저히 딱 절감하는 거죠.
예, 음,
역시 나는 재능이 없어서 안 되겠구나. 근데 나도 모르게 그만둘 순 없는 거죠. 내 스스로가 정말 최선을 다했다라고 느낄 때까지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포기하자.
음,
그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학교 집 학교 집 학교 집 정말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제가 고등학교쯤 되니 그림이 딱 그려지는 거예요. 아, 재능도 중요하지만 내가 얼마큼 노력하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제가 만화를 처음 그리게 된 계기는 그렇게 시작이 돼서 그 책 대신 만화책을 삼으로 해서 제 인생이 새로운 터닝 포인트를 맞게 되었습니다.
음, 예,
네.
야,
일단 나는 청소년들한테 특히 만화를 하든 공부를 하든 일단 많이 놀아라. 그리고 엉덩이가 무거워야 된다. 그리고 모든 거는 손이 기억하는 거지 눈이 기억하는 거 아니다. 왜냐면 만화 교육을 가면 애들은 벌써 다 작가예요. 초등학생 애들이 벌써 다 작가, 난 저거 잘 그려요. 근데 막상 그려봐 하면 못 그리거든.
예,
손이 기억해야 돼. 근데 우리가 항상 그러지.
뭔가 작가님,
대박 날까요?
예, 대박, 대박 기원하면서 파이팅!
파이팅!
어.